예. 당신 것도 내놔. 사인했지? 너 뭐 하는 거야?
앞으로 두 번 다시 이런 식으로 나 협박하지 마. 나는 진작에도 말했지만 내가 보고 싶을 때, 결이가 나 보고 싶을 때 언제든 만날 거야. 김태오 씨랑 같이 만나고 싶으면 같이 만날 거고.
너, 너 제정신이야? 이나마 감사한 줄 알아야지. 이런 미친...
결혼을 하든 뭘 하든 맘 놓고 만날 거야. 이제 절대 겁먹지 않을 거야. 당신이란 사람 너무나 잘 다 아니까.
아. 야! 너 진짜 죽고 싶어? 평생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살아도 시원찮은데 어디다 대고 반항이냐? 어?
저도 이거 잠깐 쓸게요.
예? 니년이 아직 매운맛을 덜 봐서 까부나 본데, 야! 나 너 같은 거 하나 죽이고 살리는 거, 어? 일도 아니... 아!
정신 차려, 한상진.
아. 아. 야, 너, 너, 너 거기 안 서?